안녕하세요, 미니동산입니다. 네, 제가 지금 오늘 동대문 밀리오레 네, 다녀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제, 저는 미니동산이고요. 카카오스토리 아이디는 아이에스에이비일이이사고 소문자이고 띄어쓰기 없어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 할 텐데요. 제가 좀 많이 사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 토핑부터 소개할 텐데요. 이렇게 샀어요. 어, 보시면 이건데 얘는 사십 스틱, 얘는 좀 둥근, 어, 좀 큰 거. 큰 거는 여덟 스틱 샀어요. 보시면 어, 잠시만요. 밖에 소리 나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거든요. 보시면 어, 이런 스마일도 있고 영국 국기, 그리고 대한민국 국기도 있고, 이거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응? 안 보이는데 멀리서 해야죠. 잘 안 보여가지고 포기할게요. 도라에몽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그냥 과일 스틱만 제가 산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 여기 있다. 네. 천사점토. 근데 제가 왜 보시면 왜 사셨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산 이유는요. 제가 이거는 좀 많이 써가지고 좀 오래돼가지고 다 굳어있어요. 거의 다. 그래가지고 제가 새로운 거 사고 얘랑 얘랑 같이 쓸 거예요. 그리고 얘는 어, 이 정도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미니어쳐 케이스를 샀는데요. 이렇게 네 개를 샀어요. 이게 열 개 하고 스틱 몇 개 들어있는 거 제가 네 개를 사가지고 사십 개 넣을 거예요. 안에 보시면 에쿠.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가 칸이고요. 에쿠. 음, 얘도 샀는데 얘는 다용도 토핑함 이거예요. 보시면 어, 어디 보자. 어, 네, 이거랑 똑같죠? 네, 네, 이거는 이제 파스텔용으로 산 거여가지고 얘도 옮길 거예요. 딴 데로. 얘는 파스텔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 파스텔 가루를 넣어놓고 채색할 때 이걸 쓸 거예요. 이제 파스텔이 안 나오고 이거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스포이트인데요. 얘가 열면은, 아이고, 잠시만요. 얘가 여기다가 물을 담고요. 여기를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요. 이렇게 하고서 물을 담아주시고 요거 이게 눌러져요. 요거가 이렇게 해가지고 물 뿜지는 그런 건데, 이건 미니어처용으로 써도 되고 popping corking용으로 써도 되고 놀 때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썼어요. 샀고, 그 다음에 제가 말이 이번엔 좀 짧게 끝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그릇을 샀는데요. 이게 다 그릇이에요. 네. <coughs> 네, 이게 그릇인데 좀 얘가 이게 십육, 십칠 층이었는데 그 십칠 층이었는데 아니 십육 층이었는데 십칠 층으로 옮겼거든요. 미니어몰이라고 적혀있어요. 네, 이거는 넓은 그릇 두 종이 들어있고 작은 거 큰 거. 그리고 얘는 좀 파인 거. 얘는 음, 잘 모르겠는데 얘는 그냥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언젠가는 샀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동그란데 여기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유용할 것 같아요. 얘도. 그리고 얘는 꽃 모양. 얘는 그냥 예뻐가지고 샀어요. 블랙도 있었는데 그냥 제가 화이트 샀고요. 얘는 식기 세트. 식기 세트를 제가 뭐랬는지 모르겠네. 반찬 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그 타르트. 타르트이고 얘는 좀 둥근 접시랑 반원 접시, 반 접시랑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볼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그럼 제가 어, 전체를 보여드릴 텐데, 요 일단 음, 그리고 그릇. 그릇이 너무 복잡한데 이게 제 전체고요. 어, 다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제, 이게 제 밀리오레 후기였고요. 다음에 이거 다 잘라가지고 이번에 제가 하던 거 보, 해드린 한 거 보여드릴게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